분 뒤에 온대요. 어, 예, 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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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각사예요.
아,
그런 거 아니에요.
그런데 티비에 어떻게?
Let's go.
음.
땀 범벅이다.
너들만도
왜 이거
왜 이렇게 웃는 대로 올라가?
애들 자고 왔으니까 나 만족스러워.
소시도 잤어요?
나 잤어.
아니 뒤에서 이렇게 보였는데 이렇게 돼 있더라고 머리가
아, 보였어?
어.
오른쪽 끝에.
네.
음, 여기가 바로 금각사 가는 길. 뭐야? 이 길을 관리한대 여기는. 음.
아 나도 나도. 어, 지호는 안 사도 되겠다.
부적처럼 생겼네.
어, 카메 No.
비디오 비디오禁止。No video please.
아, 오케이.
No video. 아하.
저 더 가까운 데.
쪽쪽이도
그리고 새끼 안 튀어서 못 찾는단 말이야. 옷 많이 모였지. 신기하네. 엄마는 그거 엄청 신기할 줄 알아. 눈 왔을 때 너
완전 반짝반짝하다.
아내가 전부 다 황금이야.
비 온다고 안 그랬는데. 그러니까
이거 온다고?
이제 비 맞을 거다. 어, 저 모자 썼.
아, 여기
야, 나 들 수 있을 것 같아.
한 거야?
응원해줘.
아니 안 했어?
가자.
오!
아, 저기 밥그릇이 아니라 Last one!
맨날 어, 까비!
이렇게
아.
Last one!
오,
네? 여기 도토리 예쁘다 근데.
어, 세, 세 개 달렸어.
어 이거 트리에 달면 너무 예쁘겠다. 그치?
야 이거.
<laughs>
어 지금 금각사 너무.
오리 <laughs> 못 찍었어.
와, 혜나 저거 봐. 아이고 이뻐.
네.
어어어 어, 일어서 일어서.
왜, 왜, 왜?
네. 지호야 여기 조심해.
헤이, 지호야, 이제 내려와.
여기 못 들어가게 써 있잖아.
같이. 아마 못하지. 쇼. 오빠 키가 커가지고.
아니, 이렇게 하면
또 있어? 어, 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.
슈퍼 우리가 출근 나가는 곳.
다섯 시에 문 닫네.
야, 여기는 좀 중간. 우리는 저거 할 거야.
오.
여기 없나?
여기 여기. 오, 센데.
아, 여기야? 아, 여기 여기 있네. 이거 해야지.
뭐가 나오나 한번 나오자. 어?
모르겠어.
엄마 이거 받았어.
엄마도 중간.
길길.
오래 걸리잖아. 한 번에 붙어야지 그러면.
앉다. 잘 있어.
행운을 한.
띠리링 띠리링 띠리링.
약간 이거 그거 같다. 캔에다가 돌멩이 넣어놓고 흔드는 것 같다 소리가.
이 아이스크림 이거 맛있더라고요.
아우 시끄러워.
네.
어우, 시끄러.
에이지. 아, 어제 산 거 피코 그거 맛있었어.
아, 어제 산 거 맛있었어.
어.
피코. 어.
당연히 못하지.
빵이에요. No no no.
하나 같이 대자.
아저씨.
이거 어디예요?